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태도는 어떻게 가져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태도를 갖는다는 것은 아주 쉽게 예배와 기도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죠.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것은 하나님 앞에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드리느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온 것 참 잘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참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태도는 뭐냐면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자들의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 하나님 말씀 들으러 왔습니다, 이런 자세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는다는 것은 아, 이렇게 나왔으니까 당연히 듣죠. 아, 들으러 왔어요. 아, 이런 뜻이 아니에요. 듣는다고 할 때는 항상 영으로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육신의 도로 그냥 이렇게 듣는 게 아니라 마음 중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리고 저 말씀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지, 또 혹시 내 속에 숨겨진 악을 지적하는 것은 아닌지 고칠 마음으로 듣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렇게 위로받지 말고 주님 말씀해 주세요, 듣겠습니다. 그리고 고칠 것은 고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구약에는 제물 중심의 예배였죠. 그래서 제물을 갖고 와서 뭐 양을 잡고 소를 잡고 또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흠향하고, 그러면 아, 됐다, 예배 드렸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듣는 것이라는 거예요. 솔로몬 성전이 있었어요. 솔로몬 성전이 있으면서 여기가 하나님의 성전이야. 하나님이 여기 계셔. 여기 지성소가 있지. 거기에는 하나님의 법궤가 있어. 하나님 우리는 모시고 살아. 그러니까 이 성전에만 들어오면 안전해, 이렇게 생각했어요. 못된 짓 다 하고 와서 성전 와서 여기 하나님의 성전이야. 우리가 여기 하나님이 계셔. 이 성전 절대 무너지지 않아. 이방 사람들이 쳐들어왔다 다 망할 거야. 그리고 성전에 와서 안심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뭐라고 하세요? 야, 여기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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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믿지 마. 내가 여기에 있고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를 보호해 줄 거야. 이거 믿지 마. 너희들이 행위를 바르게, 길과 행위를 바르게 만들어. 그럼 내가 너희들을 보호해 줄게. 그러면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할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고치라는 거예요. 이게 듣는 거예요.
하나님은 듣는 것을 기뻐하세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요, 준비된 마음으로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좀 들려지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일찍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를 좀 하시고요. 그리고 말씀을 들으면 아멘, 내가 그렇게 살아야지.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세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명령을 내리셨죠. 너 아말렉을 진멸해라. 그런데 가보니까 좋은 양과 좋은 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잡아왔습니다. 그리고 왜 그거 잡아왔냐? 그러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당신을 버렸습니다. 말씀을 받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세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귀하다. 듣는 자세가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듣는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듣겠습니다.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이 태도를 가져라 하는 거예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도요, 우리가 기도 안 하다가 급한 일이 생기면 기도할 때가 많아요. 아, 좀 급하, 급해졌네. 아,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세요. 해결해 주시면 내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이게 소원이에요. 소원. 소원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급한 문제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발 우리 아이 대학에 가게 해주세요. 제발 직장에서 좀 승진하게 해주세요. 제발 집 좀 사게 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할게요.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함부로 소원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도도 듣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왜 이 문제가 생겼을까? 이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솔루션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들으라는 거예요. 급하니까 그냥 막 하나님 앞에 되는 대로 말하지 말고 하나님 듣겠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하나님 뭐가 잘못됐습니까? 어디서부터 문제입니까? 좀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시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입 먼저 열지 마라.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배를 드릴 때나 기도할 때나 하나님 앞에 듣기 위해서 나와라.
하나님의 음성 들으라는 거예요. 그 태도로 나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와서는요, 말 많이 안 해도 돼요. 내가 뭐 정산유수로 기도 그렇게 못해도 돼요. 마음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듣기 위해서 나오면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니까 이런 태도를 가져라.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는 듣는 자의 태도를 갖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물질에 대한 태도입니다. 재물에 대한 태도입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요, 조금 부족해요. 여러분, 부자 그러면 얼마가 있어야 부자예요? 사람들마다 다 다를 거예요. 얼마가 있어야 부자입니까? 한 일억이 생기면 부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수준에 한 십억이 생기면 부자라고 할 겁니까? 십억이 생기면 아, 만족이 안 될 겁니다. 조금 더 있으면 좋겠다. 그럼 백억이 있으면 부자입니까? 여러분, 돈은요, 만족을 주지 못해요. 난 조금 부족해요. 아, 조금만 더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많이도 아니에요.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어요. 왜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어요? 만족이 안 되니까 그래요. 자, 만족이 안 되는 이 마음이 뭐냐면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돈 필요하지 않은 사람 어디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데 돈 없이 어떻게 살아가요? 돈은 필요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돈을 주실 거예요. 근데 문제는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돈은 좋은 거예요. 돈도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하나예요. 그런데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면 그때부터 모든 악이 다 올라와요. 돈을 사랑하면 모든 악이 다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왜 그런 말을 해요? 돈을 사랑하니까. 왜 그런 행동을 해요? 돈을 사랑하니까. 왜 그렇게 악한 일을 했어요? 돈을 사랑하니까. 온 땅에 돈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으로 만족이 안 돼요. 사람은 영적 존재라고 그랬죠. 물질로 만족이 안 되게 돼 있어요. 물질로 충분히 채웠는데 영은 만족이 안 돼. 허전하고 뭔가 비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질은 아무리 가져도 만족 안 된다. 십억을 갖든 백억을 갖든 천억을 갖든 만족이 안 된다. 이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모든 악이 거기서부터 나온다. 자, 두 번째, 물질과 함께 재난이 온다는 겁니다. 재물만 오는 게 아니에요.
돈을 막 많이 모았어요. 많이 모았는데 거기에 혹시 불법이나 죄가 들어갔으면요, 재난과 함께 물질이 모여져요. 여러분, 우리는 내가 돈을 얼마 가지고 있다에 초점을 맞는데 그게 아니라 그 돈이 어떻게 벌렸느냐에 따라서 함께 재난을 끌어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보내십니다. 만나를 매일매일 주셔요. 그리고 그 만나의 법칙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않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많이 거뒀어요. 그럼 많이 거두니까 막 남을 것 같죠? 남는 게 없더라는 거예요. 돈이 생기면 쓸 일이 생기고 쓸 사람이 붙는다는 얘기예요. 막 그래서 수고해서 조금만 거둬도 되는데 막 많이 힘겹게 거뒀더니 달래는 사람도 있고요, 같이 먹는 사람도 많고, 그러니까 다 날아가 버려요. 조금 거둔 사람은 나갈 일이 없어요. 여러분, 물질은요, 많이 거둬도 다 나가게 돼 있어요. 재난과 함께 들어와요. 여러분, 돈을 많이 번다고 내 거 아니라는 거 아셔야 돼요. 내 거 아니에요. 재난과 함께 날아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세요. 우리가 돈 때문에 걱정하는 이유가 뭡니까? 나이 들어서 돈이라도 있어야 병원이라도 가지. 돈 없으면요, 병원 갈 일도 안 생기게 만들어주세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돈 많이 많이 주셔서 병원 갈 일이고 재난 만나게 해주세요, 이러지 말고요. 하나님, 돈 없어도 좋습니다. 이대로 좋습니다. 근데 하나님, 큰일 생기지 않게 해주세요. 이게 더 나아요. 큰일 생기지 않게 해주세요. 돈을 쌓아놓으면요, 돈 나갈 일이 생기게 돼 있어요. 돈이 없으면 하나님이 돈 나갈 일도 안 주세요. 그게 많이 거둔 자도 남는 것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내 미래를 위해서 돈 쌓아놔야 돼. 그럼 재난을 쌓아놓는 거예요. 그래도 돈 많이 쌓아놔라. 근데 나갈 일도 아마 많을 거다. 나갈 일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막 돈을 열심히 쌓아놓은 사람은요, 일이 많이 터지게 돼 있어요. 돈 나갈 일이 생기게 돼 있어요. 돈은 돈만 쌓이는 게 아니라 재난과 함께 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요, 일평생을 어두운 데서 뭐예요? 여러분, 돈을 쌓아놓으려면요, 어두워지셔야 돼요. 어둡다는 게 뭡니까? 주님을 몰아내야 돼요. 주님이 있으면 밝아지거든요. 밝아지면 이렇게 이렇게 돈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돈을 모아야 되니까 주님이 있으면 곤란해. 그러니까 주님을 몰아내야 돼요. 일단 주님 떠나세요. 어둡게 일단 돈 모아놓고 나중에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어두운 데서 하나님 몰아내놓고, 그리고 어두운 데서 비겁하게 산다는 얘기예요. 비열한 결정을 내려야 돼요. 빛이 되신 하나님이 함께 있으면 비겁해질 수가 없잖아요. 올바르게 돈을 쓰게 돼 있어요. 근데요, 내가 돈을 몰리면 하나 몰아내야 돼요. 빚 없어야 돼요. 어두워져야 돼요. 그리고 비겁하게 살아야 돼요. 비겁한 결정을 계속 내려야 돼요. 그래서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돈은 그냥 쌓아놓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모아놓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신 이유가 뭐냐? 그러면 재물에 대한 어떤 태도가 있어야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느냐? 그게 십오 절입니다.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으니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인생은요, 모태에서 벌거벗고 태어나서 벌거벗고 돌아갑니다. 그 가운데 있는 게 인생이에요. 그 가운데 벌거벗고 태어나서 벌거벗고 가야 됩니다. 다 남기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이것을 어떻게 쓰느냐 하는 게 문제예요. 모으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쓰는 게 문제예요. 물질은 쓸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쓸 수 있는 자에게 물질을 맡기는 거예요. 못 쓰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면 물질은 저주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쓸 줄 아는 사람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돈을 막 모으고 막 귀한 돈이니까 막 모아야 됩니다. 아니에요. 쓰는 법부터 배우셔야 돼요. 쓸 수 있어야 돼요. 모으지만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돈 준 것은요, 쓰라고 주신 거예요. 물론 우리가 모아놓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의 노후도 문제지만 우리 아이들 결혼도 시켜야 되고 뭔가 아이들에게 집도 좀 해주고 싶고, 그러니까 돈을 모아야 되죠. 우리, 저 우리 아이들 셋 결혼시키면서 다 사골세방이에요. 우리 다 월세예요. 공부시킬 때 얘기했거든요. 우리 나는 공부만 시킨다. 나머지는 니네가 책임져라. 그래서 다 알아서 책임져요. 아이들에게요, 너무 많은 돈 남기지 마세요. 물론 조금 남겨주면 아이들이 도움될 거예요. 그러나 아이 돈 벌 수 있는 기술을 좀 가르쳐 주세요. 스스로 돈 벌 수 있도록. 그게 더 나아요. 우리 시대가 가치가 없는 시대예요. 가치관이 없는 시대란 말이에요. 우리 시대 아이들이 돈밖에 모르는 시대예요. 사람이 돈으로 보이고 부모도 돈으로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마음은 자식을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함부로 돈 남겨주면 아이들 지키지 못합니다. 차라리 아이에게 믿음을 좀 심어주세요. 믿음을 심어주세요. 하나님 잘 섬겨라. 하나님 잘 섬겨라. 그러면 내가 돈 못 남겨도 아이들 하나님 잘 섬기면 하나님이 이 아이들을 얼마나 돌보시겠어요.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쓰는 법부터 빨리 터득하세요. 어떻게 쓸 것인가. 막 모아놓는 거. 모아놓는 것은 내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갈 때 쓴 것 가지고 청지기로서 어떻게 살았느냐로 가서 심판을 받는데, 아, 내가 많이 모았는데 자식 다 물려줬어요. 하나님이 그거 기뻐 받으실지 모르겠어요. 자식 많이 남겨줬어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이 아니니까. 그러나 우리는 청지기예요. 쓰는 법을 배우셔야 돼요. 쓰는 법. 잘 쓰는 법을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하여간 항상요, 아이들에게 용돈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썼는지 확인도 한번 해보세요. 너 돈 이번에 어떻게 썼어? 한번 얘기해봐. 잘 썼구나. 어떤 아이들은요, 또 저금을 잘하는 아이들도 있더만요. 보니까 몇백만 원인 아이도 있대요. 용돈 받아서. 모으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세요. 쓰는 것은 더 중요하다. 잘 써라. 잘 써라. 그리고 하나님이 잘 쓰는 자에게는 물질을 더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물질에 대한 태도 바르게 쓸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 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그 몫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 몫이라는 이 단어는 원래 옛날 성경에는 분복이라고 나왔어요. 그 번역이 훨씬 좋았던 것 같은데 분복이라는 말 그냥 몫으로 바꿨어요. 이건 어디서 나온 단어냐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들어갈 때 제비를 뽑죠. 제비를 뽑아서 각 지파에게 땅을 나눠줘요. 어떤 지파에게는 큰 땅을, 어떤 지파에는 작은 땅을, 어떤 지파는 좋은 땅을, 어떤 지파는 거친 땅을, 어떤 지파는 산을, 어떤 지파는 황무지를 다 나눠줬어요. 그 뜻이 몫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이 제비 뽑아서 나눠준 거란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몫이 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각자에게 분복을 주셨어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 하나님이 각자에게 맞는 몫을 나눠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생은 내가 욕심부려서 뭔가 얻어서 경쟁 사회에서 살아남아야 돼, 이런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 있어요. 그렇죠. 구십 퍼센트의 인생은 결정됐다고 그러죠. 내가 이 나라에 태어난 거 내가 태어났어요? 이런 부모님을 만났어요. 내가 정했어요? 남자 여자 내가 정했어요? 다 정해진 거예요. 내 혈액형, 내 성격 다 정해졌어요. 내가 아이큐 다 정해졌어요. 정해져서 와요. 구십 퍼센트는 이미 정해졌어요. 분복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십 퍼센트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열심히 수고해서 얻는 것뿐이에요. 이게 인생이에요. 인생은 하나님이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분복으로 이미 주셨어요. 우리가 아이들을 못 낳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이들 공부도 시켜야 되고 아이들 결혼도 시켜야 되고 아이들 이거 하려면 돈이 얼마나 들어갈지 몰라. 나 애 못 낳아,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태어나면서 하나님은 분복을 주셨어요. 아이들에게 몫을 주셨단 말이에요. 옛 어른들이 하는 말 중에 사람은 주먹 쥐고 먹을 걸 쥐고 태어난다, 그렇게 말했거든요. 맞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이미 복을 다 주셨어요. 구십 퍼센트는 결정됐어요. 그리고 십 퍼센트는 열심히 수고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는 것일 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데 다 다르게 주셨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 다 다르게 주셨어요. 아, 좀 너무하지 않으세요? 그냥 다 다섯 달란트 맡기시지. 근데 하나님 그렇게 안 보내셨어요. 다섯, 셋, 둘, 넷, 하나 다 다르게. 아이큐 백오십인 사람은 공부 안 해도 막 시험만 보면 항상 백 점이에요. 손 재주가 있는 사람은 그냥 웬만하면 모든 걸 다 그리고 모든 걸 만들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손이 젬병인 사람은 아무것도 만들지를 못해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은데 아이큐가 너무 낮아서 공부를 시험만 보면 항상 오십 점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사람을 보냈어요, 세상에. 불공평해요, 세상. 그러니까 이거 뒤집으려고 사람들이 노력하는 거죠. 정치를 통해서 뒤집어버리자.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말래요. 왜요? 마지막 심판이 있으니까. 불공평하지만 나는 심판한다. 맡긴 대로 심판할 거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신대요. 하나님이 불공평하게 열다섯 달란트, 네 달란트, 세 달란트, 한 달란트 나눠주고 거기에서 행복하기를 바래. 거기서 너에게 주신 그 복, 그거로 만족하면서 살아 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불행해지는 이유는 뭐냐면 자꾸 비교해서 그래요. 저 사람은 이렇게 돈 버는데 나는 왜 이 모양으로 사느냐. 저 사람은 연봉이 일억인데 왜 나는 연봉이 천만 원이냐. 아, 그래서 나는 불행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행복하라고 주신 복이라는 거예요. 분복이라는 거예요. 그게 연봉이 일억이든 연봉이 오천이든 연봉이 천이든 관계없이 하나님이 맡긴 복이니까 거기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뭐라고 하세요? 여기 덧없는 인생살이에 크게 마음 쓸 일 없다. 숙명론적 얘기 같잖아요. 인도 사람들 카스트 제도 있는데, 아 그냥 그, 그 이렇게 그 신분 차이가 있어요. 근데 뭐 누구는 브라만이고 누구는 카사트리오고 뭐 그래서 그 밑에서 그냥 살아라. 여러분, 이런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숙명론적으로 살지만 우리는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선다고 생각하고 지금을 누리라 그러는 거예요. 인생은 덧없는 인생살이에 크게 마음 쓸 일 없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인생 밖에서 인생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인생 안에서 우리의 삶을 보면요, 요지경입니다. 요지경. 근데 인생 밖으로 나가서 하나님 시각으로 인생을 보면 인생이 별것도 아니고요, 덧없는 인생살이에요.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하더라도, 갑절을 생각하더라도 즐거워하지 못하면 낙태한 자보다 못하다 이러는 거예요. 세상은요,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행복 안 와요. 모든 것을 누려도 행복 안 와요. 모든 사람보다 더 부자가 되더라도 행복하지 않아요. 인생을 하나님의 선물로 생각해야 돼요. 이대로 지금 이 조건에서, 이 상황에서 하나님 분복으로 주셨습니다. 병이 들었어요. 분복으로 주셨어요. 돈을 많이 못 벌어요. 분복으로 주셨어요. 우리 아이들 그렇게 탁월하지 못하여. 분복으로 주셨어요. 여기에서 즐거워해라. 우리 하나님은 언제 영광을 받으세요? 지금 이 자리에서 감사하고 기뻐할 때 하나님은 최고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나에게 무엇을 주시면 내가 무슨 일을 하겠습니다. 그럴 때 영광 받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이 지금 한 달란트 주셨어요. 나는 가진 것도 별로 없어요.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지 못하고 다른 사람보다 많이 누리지도 못해. 근데 하나님 감사해요. 인생의 선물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이대로 찬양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어떻게 보면요, 너무 진취적이지 못하죠. 욕심을 품고 꿈을 품고 막 누리면서 마음껏 살아가고 그럴 것 같은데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죠. 얘들아, 인생 밖에서 너의 인생을 한번 봐. 하나님과의 태도, 인생에 대한 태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하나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인생 나를 이렇게 살게 해주셨습니다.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은 욕심 부리지 마세요. 너무 다른 사람 보고 저 사람 왜 이렇게 잘 돼? 싸우지 마세요. 경쟁하지 마세요. 이대로 감사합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아무리 많이 가졌는데 감사하지 못하고 얼굴 항상 어두운데 아무것도 없는데 찬송하고 감사하다고 얼마나 멋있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세 가지 태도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들으십시오. 물질에 대해서는 베풀고 잘 쓰십시오. 그리고 인생을 바라보는 태도를 선물 생각하시고 이 상황, 이 조건에서 감사하고 찬송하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부족한 인생을 통하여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